알쏭달쏭 빠져낸 대표격은 키움 박동원. 포수들을 놀라게 하던 방망이가 이번엔 롯데 더그아웃으로 날아갔는데 격려인지 야유일지 모를 말이 들려옵니다.
사구. 어우.
아.
어이쿠 어이쿠. 방망이가 손에서 빠져버렸습니다.
<laughs> 그래서
다쳤나요? 어이쿠. 아이고 아이고.
어, 맞았나요?
맞지는 않은 것 같고요.
어, 저기 계단이 있으니까요.
잘 피했어요.
피하다가 넘어지면서 다칠 수도 있어요.
그렇죠. 예.
예, 이제 박동원 선수가 물론 당연히 고의는 아닌데 부캐는 선수가 또 배트를 안 주고 있습니다.
예.
<laughs>
그거 이런 식으로 하면 곤란해. 압수하는 수가 있어. 자,